오늘 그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앞에 사장의 내용에 보면은 갈릴리에서 이제 베드로를 이제 고기 이제 고기 잡지 말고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하면서 제자를 삼으시고, 그러면서 이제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렇게 네 명을 제자로 삼고 이제 갈릴리에를 그 해변 투루 다니면서 이제 천국 복음을 전파를 했어요. 모든 병과 그다음에 모든 약한 사람들 고치는 사역을 했습니다. 천국 복음을 전하고 병든 자 고쳐주고, 어, 귀신 들린 자 치료해주고.
아멘. 음.
어, 근데 했더니 이렇게 했더니 사람들이 막 몰려오는 거예요. 막 몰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얼마나 많이 몰려오는가 봤더니 강 건너에서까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사람까지 몰려왔다고 사장 마지막 절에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멘.
어, 그렇게 사람들이 막 몰려오니까 예수님이 아, 그냥 괜찮아요. 몰려오니까 사람들이 그냥 예수님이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으로 따라오고 저쪽으로 가면 저쪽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어, 약간 그런 은혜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성북동에 있으면 성북동으로 오시고 <laughs> 제가 우이동으로 오면 우이동으로 오시고, 아, 그래서 아, 그래, 진짜 좋아하고 이렇게 뭔가 살아계심이 느껴지고 또 왔을 때 위로함이 있고 치료함이 있으면은 사람은 이렇게 함께 하는구나, 또 그분을 따라가는구나.
<laughs> 맞아, 맞아. 좋다. 아멘. 네.
또 제가 왜 그런가 봤더니 저도 예수님 마음 닮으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그 마음을 알아주는 동생이 생기고 또 어머님도 계시고 또 매제도 생기고 또 우리 또 <coughs> 우리 예쁜 조카 은희도 있고.
엄마 아빠 따라가니까 따라가는 거야.
<laughs> 그래서 와서 또 게임하는 것도 마음 편하게 게임할 수 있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어, 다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가면은 사람들이 뭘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러다가 예수님 산에 올라가니까 어떻게 해요?
음.
산으로 죄다 몰려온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오 장에서 예수님이 좀 제대로 사람들 앞에서 첫 설교를 하시는 거죠. 어떻게 보면 첫 강연, 첫 복음의 첫 강연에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첫 가르침의 주제가 뭐였냐면은 복이 무엇인가 예요.
아멘. 음.
그래서 나온 게 우리가 늘 산상수훈에서 알고 있는 팔복이거든요. 근데 그 팔복에서 첫 번째 주제가 오늘 읽은 말씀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그러면 이 당시 예수님을 쫓아온 무리들 중에 부자가 있었을까?
아유, 없다.
생각해보면 없었을 것 같아요.
가난 가난 사람들 어,
예, 가난한 사람들이 죄다 모였죠. 그러니까 마음이 가난했고, 어, 영으로도 가-, 피폐했고, 그 다음에 갈급했고, 가난하니까. 그래서 거의 힘이 없고 가난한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쫓아왔어요. 치료받고 싶었고, 뭔가 무슨 강한 힘이 있으니까, 치료하는 역사가 있으니까 뭔가 우리를 뭔가를 주실 분이다 하고 다 몰린 거죠.
아멘.
근데 이 당시 배경을 좀 살펴보면은 이 유대 사회는 로마 제국의 지배 아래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 로마에서 그냥 지배만 한 게 아니라 세금을 너무 과도하게 걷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laughs> 모든 국가에서 똑같이 하듯이 세금을 거의 걷어서 너무나도 경제적으로도 또 힘든 상황이었고, 또 억압적인 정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었어요. 근데 세금을 걷는 방법도 자기네들이 직접 거둔 게 아니라 동족들을 시켜가지고 그 지역 마을 사람의 세리를 세워가지고 같은 타국에 있지만 이 사람들이 사정을 알고 있는 세리들이 아, 저 사람 집안의 경제력을 다 알 수가 있는 거죠. 세리들은.
음.
그래서 얼만큼 빼먹어야 될지가 <laughs> 이 세리들이 다 알고가 있는 거야.
주여.
그런데 중요한 거는 세금을 걷는 것만 하면 좋은데 이 세리들도 자기 이익을 취하려고 거기다가 수수료를 덧대가지고 어, 또 과도한 수수료를 부과해서 세리들이 또 이익을 취했다는 거죠.
수수료.
그러니까 누구만 죽어나는 거야? 백성들만 죽어나는 거예요. 정치적, 사회적으로는 그랬고, 근데 또 이들의 신앙은 하나님 앞에 또 모든 것을 드리는 신앙이잖아요. 또 나라에는 그렇게 세금을 내야 되고 세리들한테 뜯겨야 되고 그런 상황에서 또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십일조도 내야 되고 또 특별헌금, 절기헌금, 또 이거를 이중 과다가 되는 거죠.
바리새인 예배.
네, 바리새인들이 너네 신앙 똑바로 살려면은 십일조 꼭 해야 된다. 물론 꼭 해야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은혜로 됐던 게 아니라 힘들어 죽겠는데 그것을 원래 우리가 다니던 신앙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강요에 의해서 또 종교적으로도 이것이 또 취득이 되니까 백성들이 낙이 있어요, 없어요?
강요, 강요.
낙이 없어요. 낙이 없고 피폐해지고 점점점 쪼들리고 힘들고 어, 십일조 기타 헌물 제사 비용으로도 이제 한번 제사 드리러 예루살렘에 가려면은 여행을 떠나야 되는데 경비가 만만치 않았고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이, 그렇게 가난한 사람들이 죄다 어디로 몰린 거예요 지금?
없어요, 없어요.
예수님 앞에 몰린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돈 안 내도 돼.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를 했다는가 봤더니 어, 그렇죠.
<laughs> 심령이 가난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죠.
복이 있다. 아멘.
그리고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게 천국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심령이 가난해. 아멘.
아멘.
네, 일단은 예수님 포커스를 잘 잡은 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가난이 복이 있다라고 딱 이렇게 설교하신 것도 너무 역설적으로 잘하신 최고의 설교가신 것 같고요.
응.
그들의 마음을 딱 잡을 수 있잖아요. 위로해주고 그게 천국이라고 그 다음에 위로를 해줄 수가 있는 거죠.
네.
근데 그냥 가난한 사람이 아니라 심령이 가난해지면은 천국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마음이 가난해진다.
아멘.
<laughs>
예수님을 따르던 그 무리들이 그 중에서 제일 바라는 생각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면은 세금을 많이 거두어가는 로마로부터의 해방이에요.
응.
아,
그죠? 빨리 이 나라가 독립이 돼가지고 아, 이 돈 좀 제발 안 뜯겼으면 좋겠어. 그리고 또 뭐예요? 종교적으로도 너무 율법에 의해서만 헌금을 강조하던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억압으로부터 해방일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야, 예수님이 그때 뭐라고 설교하면 좋을까요? 야, 내가 이제 왔으니까 이 나라 걱정하지 마. 내가 손, 손가락 하나로 로마 튕겨서 어? 망하게 만들고 독립시키고 그다음에 종교 지도자들 내가 다 뜯어 고칠게. 이렇게 설교해주면 딱 좋은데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해져야 천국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하.
네.
그러니까 요즘 영화를 보시면 아시지만 스트레스 풀리는 장면은 슈퍼히어로, 슈퍼맨이나 아이언맨들 영웅들이 한 방에 나 빵 이렇게 해주고 딱 이 구원을 해야 속이 시원한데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해요? 일반적으로 유대 백성들이 원했던 메시아는 아마도 슈퍼맨 히어로 같은 예수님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와서 하신 거는 그게 아닌 거예요. 로마 정부 한 방에 날리는 게 아니고 유대 독립을 선언하는 스트레스 팍 풀리는 영화의 한 장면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은 이런 상황에서 로마의 압제와 종교적 억압으로부터 해방이 되려면은 심령이 가난해져야 된다라고 역설을 하고 있어요. 심령이 가난해져야 된다는 게 뭐예요?
아멘.
심령이 가난해져야 된다는 게. 심령이 가난하다.
욕심,
이게 무슨 뜻일까?
욕심이 없네.
우리가 심령이 가난해지면 천국이 된대요.
마음 비워지는 거?
네, 뭐,
없어지는 거? 욕심 없어지는 거.
네, 정답입니다. 가난해지는 거. 백승문 권사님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심령이 가난하다.
욕심이 없네.
욕심이 없는 거.
뭐 다 내려놓는 건데, 아유.
그래, 다 내려놓는 거. 예, 다 같은 얘기.
아, 전, <clears throat> 전, 저는 근데 그렇게는 못 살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예, 누구나 다 그렇게 못 살죠.
예.
그렇게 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우리 힘으로 안 되죠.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단순히 물질적으로 가난한 상태를 뜻하는 게 아니에요. 이 표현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말 무능함을 깨닫는 거죠.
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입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멘. 죄인입니다.
내가 나를 비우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능함을 인정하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할 수 있지 내 힘으로 내가 나를 낮추는 거는 어, 어, 어려워요.
맞아.
그냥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입니다.
아.
주님이 도와주셔야 내가 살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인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게 심령이 가난한 자의 마음이에요. 진짜 겸손한 사람은 내가 내려가지 않, 내가 내려가는 사람은 그건 어떻게 보면은 교만이에요.
음.
내가 잘났기 때문에 내가 내려간다. 그런데 진짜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어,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입니다.
힘이 없어요.
네. 주님이 힘을 주셔야 내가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이게 진짜 심령이 가난한 자의 모습인 거예요. 이게 돼야 천국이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앞에서 내가 모든 걸 내려놨을 때.
아멘.
이, 이때 이게 나의 교만이 사라져야지만 가능한 거야. 아까 말한 대로.
아멘.
그리고 나의 욕심이 사라져야지만 내려놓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멘. 아멘.
어, 시편 일 편의 복이 무엇인지 말씀을 하고 있어요. 제가 말씀을 올려놓긴 했는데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 꺼놓으면 안 됩니다. 계속 <laughs> 이제는 못 찾겠습니다.
아니 아니 시편 일
여기 있습니다. 아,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자, 여기서 복 있는 사람을 그 아까 말한 대로 그 예수님의 마음, 겸손한 사람, 내려놓은 사람으로 대입해도 딱 맞아요. 그 예수님의 마음은 이렇게 시작해도 되고, 어, 회개한 사람의 마음은 이렇게 시작해도 딱 맞고요. 그러면 이게 다 똑같아요. 근데 예수님의 마음은 겸손이니까 겸손한 사람으로 대입해도 맞는 거죠. 여기서 겸손은 내 힘으로 내려놓은 사람이 아니라 뭐라고요? 하나님 앞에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은 뭐라 그러는 거예요?
아, 아무것도 할 수
이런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다.
네.
이러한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 왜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아멘.
주님 말씀이 있어야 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사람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어, 열매를 맺으면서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고 하는 일이 다 형통한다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 형통한다.
음.
이런 사람은 형통한다. 복 있는 사람은 형통한다.
네. 네.
예수님마음 가진 사람 형통한다.
아멘.
겸손한 사람 형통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다윗이 얘기하는 거잖아요. 시편에 거의 다윗이 이 말하는 이 복도 예수님의 마음하고 같았다는 거죠.
네.
다윗처럼 사울에게 쫓기고 억압을 당한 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음, 그죠.
지금 유대의 백성들은 로마의 세금에 쫓기고 그 다음에 누구한테 쫓기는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의 강요에 쫓기고.
맞아.
그런데 어, 이렇게 쫓기는 상황에서 평안할 수가 있냐 이거예요. 우리가 지금 맨날 한 달에 이 월급날만 기다리고 <laughs> 그 다음에 이 세금, 그러니까 쫓기잖아요.
불안해, 불안해.
카드값에 쫓기고 뭐에 쫓기고 하면서 살잖아요. 근데 이 상황에서 어떻게 평안할 수가 있냐는 거죠. 근데 다윗도 사울에게 쫓기고 쫓기는 상황이지만 이 얘기를 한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모든 걸 맡기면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신다는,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지금 이 유대의 예수님 앞에 모였던 이 팔복 설교를 듣는 이 사람들도, 이 가난한 사람들도 이 말씀이 숨통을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예? 로마의 세금으로부터, 종교 지도자들의 억압으로부터 살 길은 너네들이 정말 자유를 얻고 천국을 얻으려면은 심령이 가난해져야 된다. 그래야 되는 거죠. 다윗이 그 사울에게 쫓기는 상황 속에서도 참 자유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심령이 가난한 마음이 다윗에게 있었기 때문에 뭐 정말 이 생사의 기로에 서 있었어도 다윗은 어, 평안할 수 있었고 어, 정말 아 이걸 한번 읽어봅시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이것도 다윗의 고백이죠.
<clears throat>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아멘.
어떻게 보면 신약에서 예수님, 어, 그러니까 이 다윗이 그 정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뭐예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 생사의 기로에서 쫓기는 상황에서도 주님이 나의 목자 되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사도 바울도 자기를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낮추는지 겸손한지, 그러니까 이 은혜를 깨달은, 예수님의 마음을 깨달은 이 겸손의 마음들이 있는데, 어, 말씀을 찾아서 보면은 자기 자신을 이렇게 표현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맨 나중에
맨 나중에 만삭이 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지니라.
그러나 내가 나의 나 된 하나님의 은혜로 된 내게 주신
된 것은 것이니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제자들 중에서 제일 작은 자로 나는 만삭이 되지 못해서 어, 난 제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에 된, 나에 된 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니까 제자들 중에서 내가 맨 마지막에 된 제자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에베소서 삼 장 팔 절에 보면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팔 절.
에베소서, 아, 빼버렸대, 빼버렸대.
에베소서 삼 장 팔 절 시작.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까는 뭐예요? 제자들 중에서 만삭이 되지 못해서 나온 자고, 그 다음에 지금은 모든 성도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예요. 그러니까 하나같이 뭐라고 그래요? 맨 작은 자예요, 작은 자. 제자들 중에서도 작은 자고 성도들 중에서도 자기가 제일 작은 자라는 거죠. 자기 자신을 그렇게 표현해요. 또 어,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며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아멘.
아멘.
이제는 죄인 중에서도 맨 밑바닥에서 자기가 죄인 중에 나는 죄인도 아니고 괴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님 마음을 깨닫고 나서 자기를 완전 낮추는 거죠.
네.
제자들 중에서도 가장 밑바닥이고 성도들 중에서도 가장 밑바닥이고 죄인들 중에서도 자기는 가장 밑바닥이에요.
네. 네.
사, 사도 바울 앞에서 우리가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어요?
맞아요.
사도 바울 같이 목숨 걸고 주의 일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음.
근데 그 분께서 이렇게 자기를 완전히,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의 정말 최고봉에 가 계신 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그런데 사도 바울의 경지는 감옥에서도 찬송이 나올 정도였거든요.
음.
그 다음에 막 그 태장을 다섯 번이나 맞아서도 하나님 앞에 감옥 속에서도 찬양을 불렀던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복은 세상의 부와 성공, 명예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직접 깨달은 거예요. 성령 받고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마음의 상태를 얘기해 준 거예요. 이 심령이 가난한 상태의 마음을 이들한테 이게 복이다. 이 마음의 상태가 돼야 자유함을 얻는다. 이것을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였던 거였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니.
너희 마음이
아멘. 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네.
나는 뭐라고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온유하고
그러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는다. 이게 다 같은 얘기잖아요.
네. 아멘, 아멘.
예수님의 마음은 성령을 받고 참된 진리를 깨닫고 참 자유를 얻었어요.
아멘.
이 상태의 마음을, 그러니까 자신이 느끼고 있는 상태를 그대로 그 오천 명 이상 모여있는 그 가난한 자들한테 이 마음의 상태가 돼야 너네들이 지금 그 압박 속에서 로마의 세금과 <laughs> 종교 지도자의 압박 속에서 그 그냥 너무 괴로움 속에 있는 너네들이 자유롭게 될 수 있다.
음.
이 말씀을 해주고 계신 거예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까 이 마음의 상태, 심령이 가난한 상태.
아멘.
그래야 너희 마음이 모든 억압에서 해방되고 쉼을 얻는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모든 강요와 억압에서 쉼이 없고 불안한 백성들에게 이 복의 개념을 다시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돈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이 살 길이다.
아멘.
복이 아니라 이 정말 심령이 가난한 마음이 살 길이다.
아멘.
요즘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아멘.
세금 내야 하고 카드값도 내야 하고 보험료도 내야 하고 교회 오면 십일조, 각종 절개 헌금, 물질적 부담이 장난 아닙니다. 가난에 허덕이고 거기에다 인간관계로 인한 스트레스, 억압으로 해방되기 위해, 이 어, 모든 억압으로부터 해방되기 위해서 우리의 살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마음 닮아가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느끼고 있는 이 심령이 가난한 자, 그래야 우리 마음이 천국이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온유와 겸손으로 심령이 가난해진다면 우리 삶은 점점 천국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심령이 가난해져서 어, 스트레스가 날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한 주간도 평안한 마음으로 천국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